예, 안녕하세요. 좋은 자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 어제 매입 잡고 급하게 급하게 좋은 차량 빨리 고객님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상품만 좀 빨리 끝내고요. 오늘 영상 찍고 있습니다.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항상 뭐 엔카 진단 광고 나가고 있고, 그리고 간략하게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릴게요. 17년 등록 18년형, 키로수는 6만 킬로대, 사고는 뭐 단순 기어만 있는 차량이시고요. 일단 외판적이나 뭐 지금 내부 쪽 그리고 차량 상태에 대해서 문제될 점은 한 군데도 없을 정도로 깔끔하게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일단 한 바퀴 쑥 <clears throat> 둘러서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하나하나 하나 좀 간략하게 이 차의 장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일단 차는 거의 순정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그냥 튜닝을 하셨고요. 세미 튜닝이라고 하죠. 이렇게 진행을 하셨고, 일단 기본적인 보시면 본넷 쪽 이렇게 보시면은 스톤 칩은 약간씩은 보이세요. 아무래도 이 차가 조금 달리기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타시기 때문에 그건 조금 보입니다. 예. 그리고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상태에 뭐 기스난 곳이나 크게 문제될 점 없이 깨끗하게 운영이 되어 있으시고, 네. 데이라이트 또한 깔끔하게 이렇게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보조석 쪽으로 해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일단 단차 같은 경우에도 거의 그냥 딱 맞을 정도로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조석 도어 쪽도 단차 없이 잘 나와 있는 게 보이실 거고요. 중간 B pillar 쪽도 보시면 깔끔하게 이렇게 운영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조석 뒷문 쪽도 이렇게 보면 단차 없이 깨끗하시고, 범퍼 쪽도 단차 찾기 힘들 정도로 깨끗하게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옆에서 이렇게 보여드려도 상당히 깨끗하게 운영되어 있는 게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뒤로 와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뒤로 와서 일단 기본 대로등은 LED가 들어가 있으시고, 그리고 번호판은 지금 966이신데 상당히 좀 외우기 좋고 좀 레어템은 레어 번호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좀 괜찮은 번호 같아요. 마음에 드는 번호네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뭐 흡배기 계통이나 뭐 엔진 쪽 매핑 이런 쪽은 아예 손도 안 댄 그냥 순정형 차량이시고요. 왜 그러면 아반떼 스포츠 수동에다가 튜닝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거의 그런 차들은 좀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으세요. 그래서 이 차량은 뭐 흡배기나 이런 걸로 대해서 아무것도 튜닝을 안 하고 그냥 순정형 쪽으로 이렇게 <clears throat> 지향을 해놓으셨고, 그리고 중요하게 좀 생각을 해보는 거는 일단 휠도 이렇게 이쁘게 해놓으셨고요. 그리고 이제 브레이크는 아반떼 수동에서 나오는 순정 브레이크가 아니라 K5 GT 브레이크가 이렇게 장착을 해놓으셨어요. 대용량 원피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브레이크 성능은 훨씬 좋아지시고요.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제네레다 풀리를 이제 개선용으로 교체를 해놓으셔서 진동 감쇄 풀리, one-way 풀리를 다 해놓으셨고, 본넷 쪽으로 조금 보여드리겠습니다. 본넷 좀 열고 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엔진 상태나 뭐 차량 상태는 말할 것도 없이 상당히 좋은 편을 유지하고 있으시고요. 손이 없어서 잠시만요. 네, 지금 시동 켜 있는 상태고요. 예, 운전석 휀다부터 시작해서 본넷, 후드, 제네라다, 반대쪽 운전석 쪽으로 휀다 쪽도 본넷 쪽도 아무 이상 없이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rocker arm 커버 쪽도 보시면은 누유 아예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운영되어 있으시고, 지금 엔진 소리만 들으셔도 상당히 관리가 잘 되어 있구나 확인 가능하실 거예요. 냉각수량도 뭐 오염된 것 없이 아주 정상 작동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21년 4월에 플러그 코일까지 다 교체를 해놓으셨고, 미션 오일이나 브레이크 오일, 그리고 뭐 오일류들은 다 교체를 해놓으셨어요. 그러니까 고객님께서 외관적으로 튜닝은 해놓으신 건 아니지만, 외관적으로 많이 해놓으신 않으셨지만 깔끔하게 해놓으셨지만, 진짜 속내라고 하죠. 차량의 성능을 내주는 이 속으로 들어가시는 부품들은 하나도 안 아끼시고 이렇게 다 진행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트렁크 쪽 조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차도 마찬가지로 키는 다 두 개 다 있고요. 트렁크도 지금 보시면 깔끔하게 이렇게 운영이 되어 있으시고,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브레이크 패드, 전륜, 리어 패드 다 이게 한 대분씩 더 갖고 계세요. 그래서 나중에 타시다가 다시 교환을 하시고 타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아무래도 LPG 차량보다는 훨씬 공간적으로 여유가 좋습니다. 그래서 실내로 들어가서 좀 보여드릴게요. 실내 같은 경우에는 일단 순정하고 틀리게 이렇게 퀄팅 나파 가죽 시트가 레드 색상으로 다 들어가 있으시고요. 이렇게 포인트까지, 도어 트림 포인트까지 다 해놓으셨어요. 깔끔하게. 뒤로 가서 보여드릴게요.
뒤에를 보셔도 상당히 깔끔하게 이렇게 운용이 되어 있습니다. 뒤엔 아예 태우신 흔적도 없을 정도로, 사람이 탄 흔적도 없을 정도로 그냥 새 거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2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으시고, 안쪽으로 와서 조금 보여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요 원동 스위치 까짐이 좀 많아요, 아반떼들이. 근데 이 차는 아반떼 차량들 좀 고질병이긴 한데 까짐도 없이 깨끗하게 운용이 되어 있으시고, 블루투스부터 시작해서 다 들어간 모델이시고, 키로수는 68,000대입니다. 무사고에 68,000대. 예, 그리고 근데 순정 내비부터 ECM 룸미러, 그리고 여기 블랙박스까지 2채널까지 다 장착이 되어 있으시고, 요 차에 제일 중요한 거는 수동 차량이세요. 요 차는 아마 찾으신 분들 좀 많으실 것 같아요. 수동 차량이시고, 이거 에어컨이나 뭐 핸들 진동부터 시작해서 선발이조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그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열선부터 시작해서 통풍까지 다 들어간 모델이시고요. 요 핸들 열선하고 이건 안 되세요. 핸들 열선은 안 되시는 거고 멍텅구리 버튼이시고, 요 반대쪽으로 가서 보조석 쪽도 열선 다 진행이 돼 있어요. 근데 통풍은 멍텅구리입니다. 열선만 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기본 뭐 USB부터 AUX, 나머지 뭐 시트는 진짜 이뻐요. 제가 이 시트 보고 솔직히 매입 잡고 차량 상태 보고 매입 잡은 거기 때문에 상당히 진짜 저는 이쁘다고 생각을 하고요. 뭐 안전벨트까지 이렇게 레드 색상으로 깔맞춤을 해놓으셔갖고 더욱더 이쁘시고, 천장 쪽도 좀 보여드릴게요. 천장은 이렇게 보시면 잘 보이실지 모르겠네. 이렇게 블랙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조금 스포티한 느낌도 더 많이 나는 차량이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간략하게 좀 영상 마무리 지을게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현재 유튜브 쪽에서 관련해서 일을 하시는 분의 차량이시고, 이분의 차를 변경을 하시면서 저와 인연이 되어서 이 차를 <clears throat> 넘겨주셨어요. 제가 갖고 와서 수리할 곳은 뭐 전혀 아예 없더라고요. 예, 진짜 아예 없을 정도로 너무 관리를 잘 하셔갖고 제가 진짜 이 고객님한테 말씀드렸습니다. 자주 연락하고 지내자고. <laughs> 예, 그래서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요. 엔카 지금 진단하고 나가고 있으니까 더욱더 뭐 신뢰, 믿음 좋으실 것 같고요. 예, 이렇게 마무리 지겠습니다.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